책을 읽을 때 저는 반복해서 읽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음.
두 번째 읽을 때 그 내용을 보다 많이 알게 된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처음 읽을 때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했지? 내가 왜 이걸 못 봤지? 나를 중심으로 책의 내용들을 반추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읽는 과정을 통해서 얻을 수 있어요.
음.
많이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책을 깊이 있게 읽어보는 것. 이게 되게 중요하다.
음.
이렇게 반복해서 읽으면서 한 내용에서 깊이 있게 자기 스스로 생각해보는 경험을 갖게 되면 그것이 자산이 됩니다. 그냥 단순히 그 책의 내용만 내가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을 다시 한번 만들고 책과 내 생각을 다시 결합시키면서 나만의 관점을 가질 수 있게 된다. 그 다음에 책을 읽을 때 재미있게 읽으려면 혼자 읽지 마세요.
음.
같이 읽어야 돼.
음. 오. 네.
같이 책 읽고 아, 거기 되게 인상적이었어. 야, 걔는 왜 그렇게 했을까? 우리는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사회적 경험의 공유를 통해서 뭔가 더 알고 싶고 또 그 과정을 통해서 내 생각을 확장시킬 수 있는 되게 중요한 경험들을 할 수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책을 같이 읽는 그 책 친구도 만들면 되게 좋죠.
네. 어.
서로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. 그리고 미래 인재 요구되는 게 뭐냐? 사회성. 소통과 협력이 미래 역량이라고 얘기하잖아요. 독서를 통해서도 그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거예요. 같이 관심 있는 주제에서 이야기하고 뭔가 하나 공통된 결과를 만들어보고 하는 일련의 과정, 경험이 나중에 다른 사람하고 협업할 때 상당히 중요한 자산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.
음.